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철학자 소크라테스와 그의 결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아내 크산티페는 잔소리가 심하고 성격이 까다롭기로 유명했습니다. 고대 문헌에는 둘 사이의 격렬한 다툼 이야기가 자주 등장합니다. 어느 날은 말다툼 끝에 아내가 소크라테스 머리에 물 한 바가지를 끼얹었다는 일화까지 전해집니다. 이런 일화는 사람들의 흥미거리가 되었고 크산티페는 고약한 아내의 대명사처럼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소크라테스에게 결혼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첫째, 결혼은 인격 수양의 장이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 진리를 찾으려 했던 인물입니다. 그에게 결혼 생활의 갈등 역시 스스로를 단련하는 하나의 과정이었습니다. 아내와의 갈등을 견디며 참을성과 자기 성찰을 기르는 장으로 결혼을 받아들였던 것이지요. 둘째, 결혼은 사회적 의무였습니다. 고대 아테네에서는 가정을 꾸리고 자녀를 낳는 것이 시민의 기본 책무로 여겨졌습니다. 결혼을 회피하는 것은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책임을 다하지 않는 것으로 간주되었죠. 따라서 소크라테스에게 결혼은 개인적 선택을 넘어 시민으로서의 의무이기도 했습니다. 셋째, 결혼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인간의 삶을 이상적 세계에 맞추어 꾸미기보다는 주어진 현실 속에서 지혜를 찾으려 했습니다. 좋은 아내를 얻으면 행복할 것이고 나쁜 아내를 얻으면 철학자가 될 것이라는 농담 같은 그의 말은 결혼을 인생 수업의 하나로 받아들인 태도를 잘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 메시지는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줄까요? 첫째, 갈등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지만 그 안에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다는 것. 둘째, 결혼은 단순한 개인적 선택을 넘어 사회적 관계와 공동체 안에서 책임을 지는 행위라는 점. 셋째, 완벽한 결혼을 꿈꾸기보다 불완전함 속에서 지혜를 찾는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소크라테스에게 결혼은 끝없는 갈등이자 동시에 삶을 배우는 학교였습니다. 여러분에게 결혼은 어떤 의미인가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성찰이 되길 바랍니다.